안녕하세요. 오늘은 3월 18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9장 11절에서부터 27절까지를 본문으로 QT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예수님은 밑천을 주신 분입니다. 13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그 종 열을 불러 은화 열 므나를 주며 이르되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하니라. 아멘. 자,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비유에서요, 왕위를 받으러 가는 귀인은 예수님을요, 그리고 종은 그의 백성, 곧 오늘 저를 의미합니다. 주님은요, 이 주인처럼 당신이 재림하실 때까지 제게 잘하고 있으라고 하셨습니다. 자, 오늘 비유에서는요, 그걸 장사로 묘사합니다. 귀인은요, 종들에게 자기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를 하라고 말합니다. 근데 그냥 말만 한 것이 아니라 그러면서 그들이 장사를 할 수 있도록 열 므나를 10명에게 하나씩, 그러니까 한 므나가 되죠. 이렇게 밑천을 줬습니다. 자, 근데 주님도 제게 마찬가지셨습니다. 제가요, 주님 뜻을 따라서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이 제게 밑천을 주셨습니다. 어떤 걸 주셨을까요? 미천으로 저는요, 성령의 은사나 좋은 환경이나 좋은 사람들 같은 것들을 받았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예수님의 이름이라는 권세를 받았습니다. 자, 그 이름으로 힘입어 기도하면요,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는 엄청난 밑천을 받은 겁니다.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자, 그렇게 시간이 흘러서요, 이제 왕위를 받고 돌아온 귀인이 종들을 불러 모읍니다. 불러 모아서 그동안 장사를 어떻게 했는지 그걸 결산하기 시작합니다. 15절 말씀 읽어볼까요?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와서 은화를 준 종들이 각각 어떻게 장사하였는지를 알고자 하여 그들을 부르니. 아멘. 자, 귀인이 종들을 부른 것처럼요, 주님도 제게 마찬가지로 언젠가 때가 되면 주님이 저를 부르실 날이 옵니다. 자, 그리고 그날 저 역시도요, 주님 앞에 결산을 하게 됩니다. 그날 과연 저는 무엇을 주님께 보여드릴 수 있을까요? 이런 생각을 하며 지나온 시간들을 돌이켜봅니다. 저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고 또 영접하게 된 사람들의 얼굴을 떠올려 봅니다. 또요, 제 중보기도가 더해져서 어려움을 잘 헤쳐나간 사람들의 얼굴도 떠올려 봅니다. 자, 이런 열매들을 맺을 수 있도록요, 주님이 밑천을 주셨습니다. 그렇게 밑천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충성한 종을 볼 수 있습니다. 16절과 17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 첫째가 나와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남겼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하고. 아멘. 자, 드디어 결산이 시작됩니다. 첫 번째 종은요, 한 므나 받은 것으로 열 므나를 남겼습니다. 10배나 남겼어요. 정말 대단한 일을 해낸 겁니다. 자, 주인도요, 그를 칭찬하면서 열 고을 다스릴 권세를 상으로 줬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도요, 다섯 므나를 남겼습니다. 5배도요, 대단한 일이었습니다. 그 역시도요, 다섯 고을 다스릴 권세를 상으로 받았습니다. 자, 그런데요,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게 있습니다. 그건요, 주인의 평가 기준이 남긴 게 얼마냐, 이게 아니라 충성을 했느냐 안 했느냐 였다는 점입니다. 물론요, 많이 남긴 종은 그만큼 상도 더 많이 받았습니다. 하지만요, 가정해 볼까요? 만일 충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마이너스가 된 종이 있었다면 주인이 그 종을 어떻게 평가했을까요? 저는 상전이요, 그 주인이 그 종도 칭찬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돈이 아주 많은 주인은 종이 돈을 남기냐 손해보냐 이거 아무 상관이 없기 때문입니다. 조금 전에 읽은 27절에서 열 므나를 받은 주인이 이렇게 말하는 걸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뭐라고 하죠? 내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라고 합니다. 열 므나요. 오늘 이 큐티책에 해설해 놓은 거 보면 무척 큰 돈입니다. 근데 그렇게 열 므나나 되는 큰 돈이었는데도 뭐라고 해요? 지극히 작은 것이라고 말을 했던 겁니다. 주인은요, 돈을 얼마나 남겼냐? 여기 관심이 없었습니다. 근데 주님은요, 제게도 마찬가지십니다. 주님은요, 제가 몇 명에게 예수님을 영접시키고 또 몇 명이나 도와줬는지 그 숫자나 성공 여부를 평가하지 않으십니다. 주님은요, 제가 충성했는지 여부를 평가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생각보다 더 기다려야 한다 입니다. 누가복음은요, 주님이 이 비유를 말씀하신 이유를 이렇게 전합니다. 11절 말씀 읽어볼까요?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더라. 아멘. 이 말씀에 따르면요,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이 곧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까 하나님의 나라도 당장 도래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요, 아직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그리고 승천과 재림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건요, 누가복음을 처음 읽었던 초대교회 교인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 역시도요, 주님이 당장 재림하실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요, 정작 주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요, 그들의 생각을 고쳐주시려고 이 비유에서 귀인이 왕위를 받으러 먼 나라로 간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겁니다. 주님은요, 2000년이 지난 오늘까지도 아직 재림하지 않으셨습니다. 또요, 그날이 언제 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앞으로 또 2000년이 더 지나야 할지 아니면 내일 당장 주님이 오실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요, 모른다고 해서 안 오시는 건 아닙니다. 그날은요, 반드시 옵니다. 다만요, 생각보다 더 기다려야 할 뿐입니다. 그래서요, 저는 오히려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주님께 충성할 수 있는 기회, 그게 아직 더 남아있기 때문이죠. 물론요, 기다리다가요, 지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긴 하지만 기다림이 더할수록 기대하는 것도 커지는 법입니다. 왜요? 그만큼 주님의 재림은요, 제게 엄청나게 좋은 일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요, 주님이 주신 밑천으로 장사를 잘하고 싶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저를 통해서 맺혀지는 하나님 나라의 열매들을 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오늘도요, 주님께 충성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밑천을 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주님 다시 뵙는 날까지 주님이 기대하시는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충성한 종들을 칭찬한 그 주인처럼 저도 주님께 충성함으로 칭찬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의 재림의 때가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디게 온다 할지라도 그러나 그날은 반드시 온다는 것, 또한 내가 주님을 만나는 날도 반드시 온다는 것, 주님 그 사실을 잊지 않고 기회가 주어진 오늘 더욱 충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